아니, 최근 정말 믿을 수 없는 뉴스를 봤어요. 오픈 AI의 창립자인 샘 알트만이 AI 칩 동맹을 만들기 위해 무려 1경원, 잘못 들으신 거 아닙니다. 1경원을 펀딩한다는 소리가 있습니다. 아, 이거 진짜 장난이 아닙니다. 반도체 시장 같은 경우는 춘추 전국 시대를 방불케 하는 전운이 돌고 있어요. AI 등장으로 인해 지금 이 시장은 완전 배틀 로얄입니다. 까딱 잘못했다가 순식간에 30년 역사 골로 가는 거거든요. 그 와중에 가장 독보적인 기업 어딥니까? 네, 바로 엔비디아죠. 지금 엔비디아 같은 경우 시가총액이, 와, 저는 진짜 믿기지가 않는데 아마존과 구글을 따라잡기 직전이에요. 이제 이 둘을 넘게 된다면 마이크로소프트랑 애플 이 정도만 남은, 그러면 이 엔비디아 주가 도대체 왜 올라가는 거고 언제까지 올라갈 것인지 이 엔비디아에 대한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지금 반도체 세계에서 심상치 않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은 상당히 유익한 정보이니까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셨으면 합니다. 자, 최근 엔비디아 주가가 721달러까지 오르면서 역사적인 신고점을 달성했고, 마이크로소프트, 애플에 이어서 지금 시가총액 3위까지도 가능할 것이다 라는 소리가 나오고 있어요. 엔비디아 주식 보시면 1년 동안 한 4배에서 5배 정도 올랐거든요. 뭐 저점 대비로 치면은 거의 7배 가까이 오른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엔비디아에 대한 영상을 수없이 많이 올렸지만 저도 이렇게까지 오를 거라고는 생각하지를 못했어요. 언제나 느끼는 건데 제 생각보다 기술 혁신은 항상 앞선다는 걸 느낍니다. 자, 그렇다면 다들 궁금해하실 거예요. 엔비디아 주가 도대체 왜 이렇게 많이 올랐을까? 혹은 어디까지 오를 것인가? 엔비디아의 성장을 이끈 건 다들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주가가 오른 이유 뭐겠습니까? 실적이 뒷받침되기 때문이죠. 저는 아직도 의심스러운데 이 조정 EPS 보시면 23년 대비 24년에 몇 배가 늘고 있나요? 진짜 소름 돋지 않나요? EPS, 그러니까 주당 순이익이 24년에는 4배가 오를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가가 먼저 4배 올랐잖아요. 그걸 정확히 반영을 했다는 겁니다. 이게 또 미국 주식의 장점 같아요. 정말 실적에 아주 충실한 주가를 보여줍니다. 아니, 실적 4배 잘 나오니까 진짜 주가도 4배 잘 오르잖아요. 저는 이런 거 볼 때마다 한국이랑은 너무 다르다. 한국 주식 아무리 돈 벌어도 주가는 오르지 않는 거의 세계 7대 불가사의급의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그래도 미국 주식은 훨씬 더 정직하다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 어찌됐건 엔비디아 실적의 놀라운 점은 24년뿐만이 아니라 25년, 그리고 여기는 보여지지 않았지만 26년, 7년, 8년까지 진짜 지금까지 없었던 그런 성장률을 보여줄 거라는 거예요. 최근 있었던 일인데 이 AMD에서 투자자 행사를 열고 올해 AI 칩 시장 규모를 대략 450억 달러로 예상을 했어요. 이게 한화로 치면 대략 60조잖아요. 60조? 여기까지만 들었을 때는 와, 이 시장이 정말 큰 시장이다 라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다음에 나온 말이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자, 27년, 그러니까 이제 3년 남았죠. 그 3년 안에 4천억 달러, 한화 600조 수준까지 성장할 것이다. 이거 뭐 그냥 커뮤니티에서 나온 말이 아니라 이 AMD 세계 최고 반도체 업체의 CEO가 투자자들 상대로 한 내용입니다. 또 너무 과장한 것 같지도 않은 게요. 자기 라이벌사인 엔비디아 점유율이 73%거든요. 본인 거는 6%밖에 안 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장이 상당히 많이 커진다. 우리도 충분히 먹을 것이 있다라는 걸 어필하기 위해서였겠지만 사실 저는 이거 보고 와, 엔비디아는 도대체 얼마나 성장한다는 거야? 이 생각이 딱 문득 들더라고요. 현재로서는 엔비디아는 이 AI 칩 분야에 있어서 어떤 수식어를 붙여도 다 말이 됩니다. 절대적인 존재, 신에 가까운 슈퍼 갑인 기업이 엔비디아. 또 게다가 엔비디아가 또 데이터 센터만 하는 게 아니거든요. 24년 엔비디아에서 가장 성장률이 높은 섹터는 뭘까요? AI 칩이 아니라 자율주행입니다. 아니 이건 또 무슨 소리 하실 분 계실 텐데 엔비디아가 이 자율주행 솔루션에 상당히 진심이, 아직까지는 엔비디아 매출 중에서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진 않습니다만 이 자율주행 부분에 정말 유망한 기업이 또 엔비디아거든요. 물론 미래는 모르는 것이고 이 기술이라는 게 워낙 빨리 바뀌어서 지금 엔비디아가 하고 있는 것이 의미가 없어질 가능성이 없다는 건 아니에요. 분명히 어느 정도의 리스크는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엔비디아가 가진 성장성은 진짜 그야말로 거의 무한대에 가까운 수준이에요. 24일날 실적 발표가 있을 예정인데 이 엔비디아 실적 발표 아마도 잘 나와도 주가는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분명 어느 정도 쉬어갈 타이밍이기도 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엔비디아 주가가 지금 엄청나게 비싸냐라고 물어봤을 때 저는 싸지는 않지만 또 그렇다고 너무 비싼 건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현재 12개월 선행 PER 밴드 차트를 보시면 지금 30 정도예요. 그러니까 마이크로소프트랑 별 차이가 안 나거든요. 그뿐만이 아니라 동종 반도체 업계랑 비슷한 PER multiple을 적용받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X축이 시가총액이고 Y축이 forward PE ratio인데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그 유명 반도체 업체들이랑 그냥 PER이 똑같아요. 또 희한한 게 오히려 경쟁업체인 AMD PER이 더 높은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절대 비싸다라고 할 수 없는 가격인 건 또 맞는 것 같습니다. 아니 엔비디아가 이들 기업보다 더했으면 더했지 절대 기술적으로 딸리지는 않거든요. 뭐 물론 분야가 많이 다릅니다만 이래도 비싸다는 분이 계시겠지만 당연히 그건 이제 본인의 판단이니까요. 어찌 됐건 최근 모건 스탠리는 목표 주가를 750달러, 골드만삭스는 800달러로 상향 제시했습니다. 지금까지 엔비디아 가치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또 궁금증이 드실 거예요. 얼마나 대단한 기술력이길래 이렇게까지 잘 되는 거야? 아니 지금 빅테크들이 맞춤형 AI 반도체를 만든다. 그래서 타겟은 다 엔비디아다. 엔비디아를 벗어나자. 빅테크들은 또 자체 AI 칩 경쟁을 하고 있다. 이런 기사들 보시면은 아야 엔비디아 이거 위험한 거 아니냐? 라는 생각 당연히 하겠죠. 야, 심지어는 뭐 KT에 150억 유치했다. 토종힘으로 엔비디아를 넘는다. 아니 넘는다면 다행인데 이제 뭐 엔비디아를 제친 뭐 이런 문구까지 나오고 있는데 도대체 이런 얘기가 왜 나오는지, 그리고 엔비디아는 이런 도전자들에 대해서 어떻게 적응하고 대항할 것인지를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각종 빅테크나 클라우드 업체에서 지금 혈안이 올리는 게 자체 AI 칩을 만드는 겁니다. 지금 사진에 보이시는 게 구글의 TPU, 그 다음 아마존 같은 경우는 추론용 칩인 Inferentia와 훈련용 칩인 Trainium을 만들고 있고, 테슬라는 자율주행 학습 슈퍼컴퓨터인 도조로 또 유명하죠. 이 분야 기술력 엔비디아가 가장 좋은 거 아니었어? 왜 이렇게 다른 업체들이 많이 눈독을 들이는 거지? 당연히 이런 생각 드셔야 됩니다. 자, 그 이유 첫 번째, 엔비디아의 의존도를 줄이기 위해서입니다. 지금 엔비디아가 사실상 슈퍼 갑, 그러니까 뭐 완전 갑질한다 이거죠. 지금 빅테크나 반도체 업계에서는 이 상황이 그렇게까지 달갑진 않을 거예요. 그리고 진짜 중요한 게 이 두 번째 이유입니다. 맞춤형 칩을 만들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서비스나 자기 하드웨어에 딱 맞는 그런 AI 칩을 만들고 싶은 욕심이 있는 겁니다. 자, 이걸 명백히 짚고 넘어갈게요. 엔비디아가 만든 H100 칩 같은 경우는 이제 범용 AI 칩이라고 하는 거예요. 반면에 지금 다른 기업들이 노리고 있는 것은 맞춤형 AI 칩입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고요? 저도 최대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AI 칩의 양대 산맥 같은 경우는 추론과 학습입니다. 크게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것 같고, 이제 AI를 적용하는 분야도 이제 컴퓨터 비전이나 자연어 처리, 이게 여러 분야가 또 나뉘어지잖아요. 그러니까 테슬라 같은 경우는 자율주행을 위해서 컴퓨터 비전 처리만 잘해주면 된다, 이런 말이거든요. 게다가 엔비디아의 그래픽카드들이 전력 소모가 무지막지해요. 또 다른 예를 들어볼게요. 자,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육각형으로 꽉 찬 능력치를 지니고 있어요. 반면 맞춤형 반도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뾰족한 바늘 형태의 능력치를 지니고 있단 말이에요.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이제 범용형 이 부분에서 절대적인 강자인 거고, 다른 기업들, 클라우드 사업자나 뭐 여러 가지 반도체 업체들은 맞춤형 반도체 시장을 노리고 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커요. 자, 이 분야의 강자가 또 있었어요. 원래 지금 미국 시가총액 12 기업 삼성전자보다도 더 큰데 사람들이 잘 모르는 이 브로드컴이라는 기업이 있거든요. 브로드컴이 AI 칩으로 올리는 매출이 지금 뭐 2조 가까이 나오고 있어요. 엄청납니다. 근데 더 놀랄 만한 게 이게 2025년까지 이 파이가 10배 커진다는 소리가 나오고 있거든요, 지금. 그래서 이 시장을 사이좋게 양분을 하는 그림이 나오기는커녕 지금 뭐하고 있겠습니까, 엔비디아에서. 그냥 또 이것까지 독점할 생각에 탐욕에 눈이 멀어버렸어요. 지금 엔비디아가 각 기업 맞춤형 AI 칩 사업부를 출시했어요. 아주 최근의 일입니다. 그러니까 이 엔비디아 칩을 사가는 이 기업들, 너희 계속 우리 AI 칩 사가, 이 H100 사가란 말이야. 그런데 너희 또 필요하면 우리가 다른 이름으로 만들어줄게. 지금 AI 추론 workload도 많아지면서 새로운 추론형 맞춤형 AI 칩에 대한 수요도 올라가고 있는 판국에, 야, 이 시장까지 엔비디아가 먹으려고 한다는 말이거든요. 엔비디아랑 빅테크에서 여기에 대해서 노코멘트 한다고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뭐 공공연한 비밀이 됐어요. 왜? 최근 엔비디아에서 파격적인 인사가 있었습니다. 다이나 맥킨이라는 상당히 입지전적인 인물이 있어요. 뭐 마벨사의 전 임원이었는데 이분이 이제 엔비디아의 맞춤형 AI 칩 부서를 맡기로 결정이 났습니다. 자, 이거 생각보다 심각한 독점 구조로 가고 있는데 이쯤 되니까 이제 세계의 모든 사람들이 약간 위협을 느낄 거예요. 와, 이씨, 이거 엔비디아 진짜 큰일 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지금 각 CEO들이 하고 있을 때쯤 갑자기 난데없는 인물이 등장을 해요. 바로 오픈AI CEO 샘 알트만입니다. 자, 지금 이분이 뭐라 그랬냐면 AGI, 그러니까 일반 인공지능을 만들기 위해서 GPU가 너무 부족하다. AI 칩에 대한 수요가 더 많은데 지금 엔비디아 걸로도 턱도 없다. 우리는 더 좋은 게 필요하다. 그러니까 이 세계의 AI 칩 제조 능력을 하나로 뭉치자라는 좀 약간은 허무맹랑한 얘기를 합니다.
여기까지는 그래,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진짜 말도 안 되는 금액을 제시를 해요. 1경원, 1경원. <laughs> 아니 뭐 무슨 말이야 이게. 마이크로소프트 시총의 3배를 요구를 하는 건데, 아니 이거는 국가 단위가 아니라 진짜 세계 단위에 있는 연기금이 다 합쳐도 이 정도 펀딩이 나올까 싶은 정도의 진짜 말도 안 되는 규모인데, 아니 뭐 좀 아예 사고의 방식이 다른가. 어쨌든 그냥 질러본 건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하나 던진 메시지는 확실하죠. 앞으로의 반도체 세계 질서가 다시 재편이 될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그 중에서 살아남는 기업들을 잘 선별해야겠죠. 좀 도움이 되셨나요? 뭐 하고 싶은 얘기가 더 많지만 나중에 추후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월스트리트 테크남이었습니다.
Out of your mouth, you wish you were someone else. I miss.